이 이야기는 커리어 우먼으로 독신 생활을 하고 있던 몇 년 전 여름밤 얘기야. 당시 내가 살던 원룸은 화장실과 욕조가 함께 있는 구조였어. 일본 집은 대부분이 욕실과 화장실이 따로 있었지. 어느 날 밤 목욕물을 데우고 욕조에 들어가려고 욕조 덮개를 열었더니 사람 머리 같은 그림자가 보였어. 그것은 여자였어. 머리 정수리 부분이 욕조 한가운데 떠 있었고 코 아래부터는 물에 잠겨 있었어. 부릅뜬 눈은 정면의 욕조 벽을 응시하고 있고 긴 머리카락이 해초처럼 흔들리며 퍼져 있는데 부력 때문에 살짝 떠있던 건 희고 가는 양팔, 그리고 검은 머리카락 사이로 슬쩍 보이고 있었지. 어떤 자세로 들어가 앉아도 그 좁은 욕조 안에 그런 식으로 떠있을 순 없어. 아무리 생각해도 인간이 아닌 것이 확실했지. 갑작스런 광경에 난 욕조 덮개를 손에 든 채로 알몸으로 우두커니 서 있을 뿐이었어. 여자는 넋을 놓고 있는 날 눈치챘는지 눈동자만 또르르 굴려 날 보더니 씩 웃는 입가가 뜨거운 물속에서 검고 긴 머리카락 사이로 새빨갛게 열리는 것이 보였지. 안 돼. 난 서둘러 욕조 덮개를 닫았어. 덮개 아래에서 보글보글 하는 소리에 웃음소리가 섞여 들려왔어. 그와 동시에 덮개 밑에서는 세게 긁는 소리가 났지. 당황해서 샤워기나 브러쉬, 샴푸라든지 아무튼 그 근처에 있는 것들을 일부러 큰 소리가 나도록 닥친 대로 덮개 위에 던져 올려놓고 재빨리 욕실에서 뛰쳐나왔어. 욕실 문 너머로 들리던 덮개 밑에서 세게 긁는 그 소리가 손바닥으로 두드리는 소리로 변해 있었어. 난 벗어둔 티셔츠와 바지를 걸쳐 입고 집에서 뛰쳐나와 택시를 잡아타고 가장 가까운 곳에 사는 친구 집으로 도망을 쳤어. 몇 시간이 흐르고 밤 12시쯤이었을 거야. 문도 잠그지 않고 온 데다 아무것도 가지고 오질 않았던 터라 친구에게 부탁해 함께 집으로 돌아갔지. 그 친구는 이런 이야기쯤은 웃어 넘기는 타입으로 호기심이 왕성한 여자라 욕실 문을 자기가 열어주겠다고 했지. 욕실은 아주 조용했어.
덮개 위에 던져놓았던 것들이 전부 바닥에 떨어져 있었지. 뜨거운 물속에서의 웃음소리도 덮개를 두드리던 그 소리도 들리지 않았어. 친구가 덮개를 열었어. 그런데 김이 모락모락 올라오고 있을 뿐 여자는커녕 머리카락 한 올이 없었지. 그저 깨끗한 목욕물일 뿐이었어. 하지만 아무래도 기분이 나빠 친구에게 부탁해서 목욕물을 버려달라고 했어. 친구가 욕조 마개를 뽑아 물을 빼내고 있을 때 그것은 전혀 다른 곳에서 나타났어. 난 몸이 얼어붙고 말았어. 좌변기에 닫힌 뚜껑 사이로 긴 머리카락이 살짝 삐져나와 있는 걸 본 거야. 친구도 그걸 눈치챘나 봐. 내가 말려도 들은 척도 않고 변기 뚜껑을 여는 거야. 그 안에는 여자의 얼굴만이 둥둥 떠서 위쪽을 쳐다보고 있었어. 마치 가면 같은 그 여자는 눈동자를 또르르 굴려 꼼짝달싹 못하고 있는 친구를 보고 다음엔 날 쳐다보고. 나와 시선이 마주친 순간 여자는 또 입을 빠끔빠끔 열더니 이번엔 분명히 들리는 날카로운 소리로 웃기 시작했어. 웃음소리에 맞춰 여자의 얼굴이 태엽장치처럼 조금씩 떨리며 흘러넘치던 흑발이 스르르 변기 안으로 끌려 들어갔지. 굳은 표정을 한 친구가 때려 부술 듯한 기세로 변기 뚜껑을 닫아버렸어. 그리고 그대로 한 손으로 뚜껑을 누른 채 다른 한 손으로 레버를 비틀었지. 귀에 거슬리는 웃음소리가 물이 흐르는 소리와 물이 함께 삼키려고 하는 듯한 흡입음에 싹 지워졌어. 너무 정신이 없었던 탓에 이후의 일은 기억이 나지 않아. 정신을 차리고 보니 갈아입을 옷가지와 간단하게 귀중품을 챙겨 친구의 집에 와 있었어. 집에 오자마자 친구는 가장 먼저 화장실과 욕조의 뚜껑을 열어놓고는 이걸 닫지 말라고, 절대로 닫지 말라고 몇 번이나 다짐을 받았어. 그리고 이튿날 아침, 싫다는 친구에게 간절히 부탁해서 한 번 더 우리 집에 가봤어. 거기엔 더 이상 아무것도 없었어. 하지만 그래도 난 집을 내놓고 친가로 들어왔어. 회사랑 멀긴 하지만 더 이상 혼자 살 자신이 없었거든. 지금도 목욕할 땐 엄마나 동생에게 먼저 들어가 달라고 부탁하고 있어. 화장실 뚜껑은 가족들에게 말해서 아주 떼어내버렸고 말이야.